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50대 중반이 된 여자이고 슬하에 딸 4명을 두고 있습니다. 어릴 때 뭣도 모르고 결혼을 해버렸고 아이들은 벌써 다 커서 사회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혼을 한 채 이렇게 혼자서 아이들이 벌어다주는 용돈으로 살고 있네요. 오늘은 제가 이혼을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사연을 쓰는데 정말 다들 들으시면 결혼 생각이 싹 없어지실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야기 시작할게요. 저는 20살이 되자마자 대학 진학을 포기하고 바로 사회생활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또래에 비해 일찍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졌고 일도 잘하는 편이라 승진도 빨리 되었죠. 그래서 23살에 중소기업에서 회사원으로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고 있었고 그때까지는 결혼이란 저에게 아주 멀고도 먼 이야기와 같았죠. 그런데 그때 같은 회사 해외 마케팅 부서에서 일하던 한 남자와 눈이 맞았고 그렇게 저와 그 남자는 사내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남자는 저와 무려 8살이나 차이가 났고 직책도 워낙 높아서 처음에는 단순한 선후배 관계로 친하게 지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저희의 사이는 깊어졌죠. 오빠는 해외 부서에서 일을 하다 보니 외국으로 출장을 가는 일이 자주 있었고 한 달에 길면 3주 정도는 한국에 없었어요. 사람들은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고 하지만 저희는 더 볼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수록 더 애틋해졌죠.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인지 오빠와 연애를 하고 6개월도 채 되지 않아서 제가 임신을 한 겁니다. 저는 당시 23살로 어린 나이였고 아직 부모님은 제가 연애를 하고 있는 사실조차 모르시는데 어떻게 이 일을 해결해야 할까 두려웠죠. 그런데 오빠는 31살이니 결혼에 대한 생각이 조금은 현실로 다가왔는지 저에게 결혼을 하자고 했고 왠지 모르게 오빠가 듬직하고 믿음직스러웠기 때문에 되돌릴 수 없는 선택을 해버렸네요.
저와 오빠는 저희 부모님과 친오빠 앞에 무릎을 꿇고 아이가 생겼다고 말씀드렸고, 오빠는 종갓집에서 태어난 아들이라 저를 책임질 수 있다고 당당히 말하니 엄마는 종갓집 며느리 되면 할 일이 많아서 고생하니까 난 결혼 반댈세 라고 했고, 아빠와 친오빠는 아니야, 어차피 결혼하면 시댁살이로 고생할 텐데 양반집으로 시집가면 보람있고 좋지. 난 결혼 찬성일세 라고 했죠. 그때 저는 사실 종갓집이라는 게 어떤 집안인지 알았지만 며느리가 어떤 고생을 하는지는 전혀 몰랐고 그냥 오빠와 함께 미래를 꾸며갈 것이 기대가 되었기에 엄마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강행했습니다. 친구들 중에서 제가 제일 처음으로 결혼을 해서 친구들은 모두 놀랐는데 거기다가 제가 종갓집 며느리가 된다고 하니까 더 놀라면서 야, 너 버틸 수 있겠어? 종갓집 며느리가 그렇게 힘들다는데 온갖 살림에 아마 너 일도 그만둬야 할걸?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제 일을 너무 사랑하고 좋아하는데 일을 그만두는 건 절대 상상할 수 없었고 시댁 부모님들을 잘 설득해서 일을 계속할 거라고 다짐했습니다. 물론 오빠도 저의 의견을 따라주었고요. 저는 결혼 전 처음으로 오빠의 본가로 내려갔는데 정말 드라마에서만 보던 그런 기와집에 한복을 입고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가득했습니다. 오빠는 그런 집에서 장남으로 태어났고 외동아들이었죠. 제가 들어가니 시부모님들도 한복을 입고 계시면서 예의를 굉장히 갖추셨고 차를 주시는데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경험이었습니다. 그때는 마냥 새로운 곳에 오니까 신났었죠. 마치 한국 민속촌에 체험을 하러 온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결혼을 하면 우선 넌 이 집에 들어와서 살아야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하고 있는 일들 다 그만두고 우리 집 일손을 도와야 한다.
아니요, 저 일 계속하고 싶습니다. 오빠 혼자 버는 것도 힘들 것 같고, 저도 아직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이 많아서 결혼을 해서라도 일은 하고 싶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어디서 그런 당참이 나왔는지 아마 20대 초반이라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당당하게 시부모님께 말씀드리니 그럼 결혼은 안 된다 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셨고 결혼을 하려면 일을 그만두고 오라고 하셨어요. 남편과 저는 그런 극단적인 결론에 할 말을 잃었고 남편은 저에게 미소야, 그냥 일 그만두는 거 어때? 내가 나중에 회사 사람들한테 너 다시 넣어달라고 부탁을 해볼게. 그러니까 고집 피우지 말자. 응? 라고 했고 저는 오빠와 많이 결혼하고 싶었기에 알겠다고 했습니다. 시부모님은 제 대답을 듣자마자 그래서 뱃속에 있는 아이는 아들이니? 라고 물어보셨고 저는 아직 병원에서는 알 수 없다고 했지만 저는 딸을 낳고 싶어요. 라고 했죠. 어디서 우리 집 대를 이으려면 네가 아들을 낳아야지. 아들을 낳지 못하면 난 널 절대로 며느리로 인정 못한다. 라며 갑자기 언성을 높이시며 말씀하셨어요. 시부모님들은 아들을 낳아야 진정한 이 집 며느리라고 굉장히 강조하셨습니다. 결국 어쩔 수 없이 저는 주눅이 든 채로 아들을 꼭 낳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결혼 허락을 받을 수 있었죠. 저는 임신한 상태라 배가 더 나오기 전에 최대한 빨리 결혼식을 올렸는데 남편 측에 엄청나게 많은 가족분들이 오셨고 결혼식은 정말 인사만 돌리다가 시간이 다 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드디어 결혼을 하고 안정적인 가정이 생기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 일도 그만두었으니 편하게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시댁에서의 첫날에 아침밥을 준비하려고 새벽 6시에 일어났고 그때는 나름 이른 시간이라고 생각했기에 시어머니께 칭찬을 받을 줄 알았죠. 부엌으로 가니 시어머니가 "너 왜 이렇게 늦게 와? 이런 일을 내가 해야겠니? 빨리 이것 좀 묻히거라." 라며 저에게 일거리를 내주셨고 저는 그날 수십 가지의 나물을 무치면서 아침밥을 차렸습니다. 아침밥을 차리기 위해서는 며느리는 새벽 4시 반에 일어나야 한다더군요. 그에 비해 저는 굉장히 늦게 일어난 편이라고 하셨죠. 그래도 일찍 일어나는 일에는 점점 적응이 되었는데 남자들이 식사를 다 마치기 전까지는 여자들이 밥을 먹으면 안 됐고 저희는 남자들이 먹다 남은 반찬에 밥을 먹어야 했습니다. 저는 이런 가부장적인 곳에서 살 수 없다고 남편한테 말을 했는데 처음에는 내가 잘할게 라며 저를 다독여 주더니 제가 계속 그러니까 그냥 우리 집이 그래. 종갓집 며느리면 이런 건 다 감수해야지 라며 제게 적응을 하라고 말했어요. 남편 말도 맞지만 그래도 임신을 하고 있는 제가 온갖 집안일들을 다 하면서 하루를 보내니까 허리도 아파오고 온몸이 몸살 걸린 듯이 쑤셔왔습니다. 그래도 아들을 낳으면 조금 나아지겠지라는 생각으로 아이를 낳았는데 딸이더군요. 저는 딸이라는 소식을 듣자마자 기분은 좋았지만 온갖 미움을 받게 될 아이가 너무 불쌍했죠. 역시 집안의 어른들은 딸은 필요 없다. 얼른 둘째를 갖거라. 에휴, 쯧쯧. 아들을 낳아야지. 에휴 하며 제가 지나갈 때마다 한마디씩 하셨죠. 저와 제 딸은 그렇게 온갖 미움을 다 받았어요. 그리고 종갓집이다 보니 집안 행사가 많은데 한 100여 명이 오시는 그 행사에서도 다들 저에게 아들을 못 낳았다며 혼을 냈습니다. 그렇게 저는 총 4명의 딸을 낳았어요. 저도 이제 나이가 40이 넘었고 더 이상 자식을 낳을 수 없는 몸이 되었는데 어른들은 왜 아들을 못 낳냐며 혼내기 일쑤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혼나고 미움받을 때마다 남편은 외국에 나가 있었고 사실상 애들한테 아빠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애들이 어릴 때 오랜만에 외국에서 돌아온 아빠를 알아보지 못한 적도 많이 있고 크면 클수록 애들이 아빠한테 낯을 많이 가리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딸들은 당연히 이 집에서 욕을 많이 먹으면서 자랐습니다. 딸들과 저는 눈칫밥을 먹으면서 살아왔고 하다못해 시부모님은 너희한테는 주는 쌀도 아깝다 라고 하시면서 저희는 보리밥만 주셨죠. 그런 모습을 보고도 남편은 저희보다 시부모님이 먼저였는지 한마디도 하지 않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4명의 딸을 사랑했고 아들 한 명 낳는 것보다 딸 4명을 낳는 것이 더 좋았어요. 딸들을 다 좋은 대학에 보내면 저를 며느리로 인정해 주시지 않을까 싶어서 애들 교육은 정말 열심히 했어요. 다행히도 딸들은 다 좋은 대학에 들어갔고 전부 다 사자 직업을 가졌습니다. 정말 자랑스러웠고 죽어도 여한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시부모님들은 아들을 원하셨어요. 저를 며느리로 인정해주지 않으시면서 그저 하녀 취급하셨죠. 그래도 애들이 집을 떠나고 저 혼자 어른들의 욕받이가 되면서 사니까 애들이 편하게 살 수 있겠다는 생각에 마음은 편해졌고 저는 하루에 3시간씩 자면서 집안일을 다 했어요. 종갓집에는 제사를 1년에 20번 정도 지내는데 그때마다 제사상을 준비하는 사람은 오로지 저뿐이었습니다. 시누이가 4명이나 있는데 다들 타지에서 산다면서 저에게 언니 고생하세요. 못 가서 죄송해요. 라고 연락만 하셨어요. 시부모님도 그래, 너 멀어서 오느라 힘들 거야. 여긴 걱정하지 말고 푹 쉬렴 이라고 하셨죠. 종갓집이라 제사상에 올라가는 음식이 다른 집에 비해 2배는 훨씬 많은데 그 음식들을 매일 만들고 있으니 정말 몸이 성한 날이 없었어요. 매일 밤을 눈물로 베개를 적시면서 보냈습니다. 당연히 그때도 남편은 없었고요.
얼마 뒤 남편이 오랜만에 집으로 왔고 같이 방에 누워있는데 남편이 저를 봐도 눈 한번 마주치지 않고 바로 잠에 들더라고요. 저는 오랜만에 봤으니 이야기라도 나눌까 싶었는데 잠을 자버리니까 속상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남편의 휴대폰에서 알림 소리가 들렸고 휴대폰을 열어보니 외국 여자들과 채팅을 나눈 기록들이 가득하더군요. 제가 지금 누구 때문에 이 집에 들어와서 이런 고생을 하고 있는데 다른 여자와 하하호호 거리는 그 사람에게 화가 치밀어 올랐죠. 그렇지만 저는 제 욕심 때문에 애들이 아빠 없는 사람으로 키우고 싶지 않았고 남편은 나름 높은 직급이라 딸들이 안 그래도 어깨 피면서 살고 있는데 그 자존심을 뭉개버리고 싶지 않았어요. 가정을 지키자는 생각으로 꾹 참았네요. 다음날 시부모님이 갑자기 아이고, 옆집 숙이네 엄마는 손자를 봤다는데 우리는 손자가 없네. 아이고, 새로운 며느리를 들여야 하나? 나 죽기 전에 손자 보고 싶은데. 라면서 저에게 눈치를 주시더니 갑자기 저를 조용히 부르셨습니다. 시부모님은 저를 앉히시고는 충격적인 말을 하셨어요. 대리모를 구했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너무 놀랐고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냐고 반박했어요. 고집 피우지 마라. 우리는 손자가 절실히 필요한데 너 같은 게 우리 집에 들어와서 손자를 보지 못했으니 너도 책임이 어느 정도 있잖니. 참말 말고 받아들이던가 아니면 집에서 쫓아낼 줄 알거라. 저는 한 번도 대리모라는 건 들어본 적이 없는데 시부모님 말에 의하면 그저 대리모의 자궁만 빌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저와 남편의 난자와 정자를 인공수정해서 대리모 자궁에서 기르는 거라고요.
알고 보니 저 모르게 남편도 동의를 했더라고요. 시부모님은 그 여자가 아들을 낳으면 저에게 아낌없는 지원과 분가를 할 수 있게 해주겠다고 했고 매월 생활비도 주신다고 하셨을 뿐더러 무엇보다 저와 딸들을 진정한 가족으로 인정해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렇게 시부모님의 말에 속아 억지로 동의를 했죠. 대리모는 그냥 외국인 여자로 구했다고 했고 전 그 여자의 얼굴을 본 적도 없습니다. 그렇게 저는 대리모 출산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전혀 모르는 상태였고 몇 개월 후 시어머니에게 연락이 와서 산부인과로 갔어요. 시부모님은 한 아이를 안고 계셨는데 딱 봐도 한국 아이가 아닌 것 같았고 피부는 까무잡잡하면서 눈, 코, 입이 동양적이지 않았죠. 저와 남편의 아이라면 한국적이어야 되는데 말이에요. 그곳에는 남편과 저, 시부모님이 있었고 저는 세 명에게 대리모의 얼굴을 보고 싶다고 하니까 안 된다고 하시면서 저를 말리시더라고요. 저는 남편한테 말했어요. 여보, 이 아이 한국 아이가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야? 뭐라는 거야. 예쁘기만 하구만. 저는 왠지 모르게 수상한 기운이 느껴졌어요. 그때 남편의 휴대폰에서 봤던 그 어플이 생각이 나서 시부모님과 남편 몰래 간호사들에게 이 아이의 엄마를 보고 싶다고 하니까 한 병실로 안내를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병실 밖에는 외국인 마리엘이라는 이름과 그 사람의 사진이 붙어 있었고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 여자는 필리핀 여자였습니다. 결국 대리모가 아니라 정말로 자신의 아이를 낳은 것이 맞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런데 저를 보고 씩 웃더라고요. 그 여자는 제 얼굴을 알 리가 없었기에 그냥 잘못 봤나 보다 하고 병실에는 들어가지 않고 지나갔습니다. 이미 남편의 휴대폰 속에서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것은 다 알았는데 다른 여자와 아이까지 낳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그런데 그날 저녁 제 연락처로 마리엘이라는 여자가 카톡이 왔는데 그 여자는 아까 제가 병실에서 봤던 필리핀 여자의 이름이었죠. 그 여자의 프로필은 남편과 다정하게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그런데 마리엘은 한국말을 잘 못해서 저에게 아줌마 너무 바보 라고 했고 저는 무슨 말이냐고 했어요. 그랬더니 마리엘은 내가 엄마 대리모 아니야 라고 했어요. 저는 마리엘의 당당함에 넋이 나갔죠. 알고 보니 오래전부터 남편과 마리엘은 바람을 피우고 있는 사이였습니다. 제가 당황한 것을 느낀 마리엘은 근데 오빠 딸 싫어해. 너도 알지? 너랑 딸 남편 없이 불쌍해. 이혼해. 라며 저보고 남편과 이혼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때 남편 휴대폰에서 봤던 마리엘과 남편의 대화에서 마리엘은 어릴 때부터 폭력적인 가정에서 자라서 안정적인 가정을 꾸리고 싶다는 말을 했었습니다. 그 대화 내용이 기억이 나면서 마리엘이 제 자리를 노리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마리엘은 안정적인 가정을 가지고 돈도 많이 벌고 싶어 했고 가족들도 많이 얻고 싶어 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화도 나지 않았고 오히려 이렇게 카톡으로 증거까지 남겨주니까 소송도 쉬웠죠. 저는 바로 이혼 소송을 진행했고 상간녀 소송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제가 위자료를 최대한 많이 청구했고 워낙 증거 자료가 많아서 소송은 쉽게 진행할 수 있었어요. 남편과 시부모님은 돈 걱정 없이 살아서 그런지 위자료에 대해서는 딱히 별 말씀을 안 하셨는데 경제적 형편이 어려운 마리엘은 저에게 합의를 하자고 연락이 왔죠. 저는 절대 합의할 수 없다고 다 갚으라고 했는데 마리엘은 무일푼으로 이곳에 왔지만 이번 일로 인해 갚아야 할 돈이 상당했죠. 그런데 남편은 마리엘에게 돈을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평생 마리엘은 빚을 갚으면서 살아야 하는 것이죠. 저는 남편이 돈 많이 벌면서 당당하게 사는 것도 꼴 보기 싫어서 남편이 일하고 있는 회사 커뮤니티에 남편이 저에게 저질렀던 모든 일에 대해서 글을 작성했어요. 해외 마케팅 부서 종갓집 아들에 대해 폭로합니다 라고 글을 썼는데 회사에는 이미 남편이 종갓집 사람이라고 소문이 자자해서 바로 알아볼 수 있었고 남편은 저에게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겠다고 했지만 저는 명예훼손에 적용되는 모든 것을 피해왔기 때문에 저에게 소송을 걸 수도 없었죠. 종갓집에서 탈출하고 싶었는데 마리엘도 한번 이 지옥 같은 곳에서 살아보게 하고 싶었습니다. 시부모님은 남편의 바람을 알고 있었으면서 대리모라고 거짓말을 친 거였고요. 정말 손자에 환장한 어른들이었습니다. 철없을 적에 이런 집에 시집이나 와서 노예처럼 살게 된 과거가 너무 허망하고 앞으로는 절대 이 근처에 얼씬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지금의 저는 딸이 4명이나 있으니 딸들이 모아서 구해준 작은 방에서 살게 되었고 그 둘은 결혼을 했는지 어땠는지 모릅니다. 그들이 준 위자료는 평생 혼자 먹고 살아도 될 정도예요. 혹시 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생각 많이 해보시고 결정하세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